27일과 28일 총학생회 주관 힐링 페스티벌 치유 치열유가 개최되었습니다. 슈퍼스타홀에서 학생회 출범식과 각종 공연이 이어졌으며 예술관 옆 공터에서는 포토존과 오락부스를 운영하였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코로나19의 방역을 위해 100명 미만의 인원만 현장에 참여할 수 있게 하였고 명부 작성 및 체온 측정, 좌석 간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에 따라 안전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코로나 시국인 만큼 방역에 가장 큰 중점을 두게 되었고요. 뒤에 보시다시피 이제 열 체크랑 거리두기 그리고 손소독까지 진행하고 이제 명부까지 작성하고 이제 모든 인원을 출입하고 있고요. 그래도 최대한 많은 학우 여러분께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공간을 세 공간으로 나누었습니다. 예술관 앞에 있는 공터, 그리고 JJ 아트홀, 슈퍼스타홀 이렇게 세 군데로 진행이 되고요. 더 많은 학우 여러분이 즐길 수 있도록 유튜브 생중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점으로 둔 거는 뭐 방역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제 학생회장을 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에 대해 굉장히 보수적인 반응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축제나 여타 다른 행사들을 전혀 진행을 하지 못했어요. 이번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는 이제 더 나은 상황이 되었고 또 축제를 준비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 학생회 친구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만큼의 이제 축제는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당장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학우 여러분을 위해 이렇게 약 2달이라는 시간 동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즐겨주시고 항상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행사는 총장님과 총동문회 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인디밴드팀의 공연과 동아리 공연, 태권도 시범단의 태권도 시범, 학생회의 출범식과 공연, 연예인 초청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만들기 위해 총학생회 측에서는 기념품을 제공하거나 행사 장소에 참여했다는 스탬프를 받아 경품 응모를 진행하는 등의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좀 오래 기다리고 들어갔던 게임 부스들도 너무 재밌었고 제일 재밌었던 거는 그 슈퍼스타 홀에서 했었던 단과대 학생의 공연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런 행사가 처음이어서 걱정도 많이 했는데 막상 오니까 거리두기도 잘 돼 있고 방역수칙이 잘 지켜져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공영방송 연기학과 주관의 여름동화 연극은 27일과 28일 이틀에 걸쳐 JJ 아트홀에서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여름동화는 과거를 추억하는 부모님 세대와 마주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으로 시작된 이야기를 풀어낸 연극입니다. 작가의 글에서는 대화가 단절되는 현대가족의 모습을 판타지적인 요소를 가미하여 재미있게 풀어나가는 이야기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저희 여름동화는요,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부모님 세대의 추억을 경험하고 이제 공유함으로써 부모님들을 이해하고 알아가는 과정을 담은 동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네, 저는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서 공연을 보시고 주변의 인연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이제 감사함을 느끼고 소중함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여름동화에서 정민 역을 맡은 이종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름동화의 한여름 역을 맡은 조하늘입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여름동화의 매력점은 청춘들의 풋풋한 사랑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퍼즐처럼 맞춰지는 스토리가 되게 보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번에 힐링 페스티벌 준비하면서 총학생회 분들과 여기 공연방송 연기학과 학생들이 많이 노력하고 준비했으니까 공연에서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출의 글에서는 여름동화 준비에 밤낮으로 고생한 배우들과 스태프들, 도움을 준 총학생회와 작품 사용을 흔쾌히 허락해준 극단 대표님에게 감사 인사를 드린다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1일 스타센터 컨벤션센터 입구 앞에서 전주대와 재한 미얀마 전북 학생회가 미얀마 후원 사랑의 도시락 판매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사랑의 도시락 판매는 미얀마 민주화를 지지하고 군부 쿠데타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 실시되었습니다. 행사 중 코로나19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 발열 체크 후 도시락 구매를 진행하는 드라이브스루 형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 전주대 및 전주비전대 재학생과 교직원, 전주시청, 지역교회, 지역 주민들이 줄지어 참여했습니다. 이에 미얀마 전동 도시락 샷잠 1,400개와 밀크티 200개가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또 전주대는 미얀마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고 미얀마 학생을 돕기 위해 후원금 모금과 위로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한국어 문학과에서는 학과 교수와 졸업생들이 미얀마 학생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JEBS 전지원입니다.